출생한 아이가 성장하듯이 영적으로 거듭난 성도, 즉 중생한 성도마다 성장합니다. 그런데 성장한 자가 독립적인 인격으로 삶을 열어가듯이 주의 성령의 가르침과 교역자들의 목양으로 인해 성장한 성도마다 독립적인 신앙으로 성도의 삶을 열어갑니다. 특히 성도는 자연인으로서 범인의 삶이 아닌, 보통 사람의 삶이 아닌 말씀으로 분투하여 말씀을 성취하는 삶을 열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주 예수께서는 영적인 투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여러분, 본문 상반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양이란 성도를 가리키고 또 여기서 이리란 세상과 성도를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도를, 여기 모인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선과 악의 분투, 또 진리와 악의 세력과의 분투를 위해 성도를 세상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때 반드시 분투가 따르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이 때문에 세상 가운데 보냄을 받은 성도가 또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분투에서 승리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능력으로 승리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뱀 같은 지혜가 영적인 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절대적인 수단입니다. 비결입니다. 그런데 뱀 같은 지혜는 반드시 순결함이 전제돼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순결함이란 오직 하나님만 믿는 신앙을 가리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을 가리킵니다. 또 여기서 순결함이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좇는 신앙을 가리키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시편 십이 편 육 절 말씀.
시편 십이 편 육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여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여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이 순결합니다. 진리를 떠난 지혜는 제 아무리 획기적이라고 해도 그것은 저질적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예컨대 최초의 인류 아담과 하와가 순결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사탄의 지혜를 좇았을 때 그들이 불행한 인생으로 전락했습니다. 이러하듯이 하나님만을 좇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만을 좇지 아니하는 지혜는 저속한 지혜요 성도를 망치는 헛된 지혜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영적 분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진리를 전제한 뱀의 지혜를 가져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더욱이 우리는 금년에 영적 분투를 했듯이 새해에도 분투해야 합니다. 육신의 나이와 함께 신앙의 나이가 한 살 더 먹은 만큼 새해에는 금년보다 더 큰 영적인 투쟁을 감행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는 새해에 작정한 영적인 분투를 염두에 두고 승리의 준비를 위해 뱀같이 지혜롭고 이 제목으로 진리를 좇는 저와 여러분이 뱀의 지혜를 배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뱀 같은 지혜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다.
첫째로 뱀 같은 지혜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다.
여러분, 진리를 좇는 성도는 좋은 조건에서 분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란 거센 풍랑의 상황에서 분투합니다. 이 때문에 성도는 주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뱀 같은 지혜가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컨대 뱀은 신중하고 신속합니다. 여기서 신중하다는 것은 분별력이 있고 자신의 한계를 인지할 수 있는 민첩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이 때문에 뱀은 위험 앞에서 머뭇거리지 않고 재빨리 몸을 피하여 위기를 벗어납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만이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만이 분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만이 한계를 인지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만이 위기를 간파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스스로 깨어있는 지혜를 가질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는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께서는 기도하는 성도에게 영적으로 깨어있는 지혜를 주시기 때문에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마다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는 주께서 합당하다라고 인정하시는 주의 뜻을 좇아 기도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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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기도를 해도요, 우리의 욕망을 따라 기도하면 안 돼요. 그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들으신다. 그러니까 들으심의 전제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은 응답을 한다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신앙의 위인들이 깨어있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께서 합당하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기도, 즉 영적으로 깨어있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예컨대 일천번제를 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간 솔로몬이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솔로몬이 기도드리게 되었는데 그는 어린아이 같이 미약한 자신을 고백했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자신이 백성의 수요를 셀 수 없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재판을 잘하여 억울한 백성이 없도록 하기 위해 분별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드렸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합당하다라고 인정하시는 기도, 즉 하나님의 마음에 드신 기도를 드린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열왕기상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네가 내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가 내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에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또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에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솔로몬이 주께서 합당하다라고 인정하시는 기도, 즉 영적으로 깨어있는 기도를 드리다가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그가 구한 것을 응답받았을 뿐만 아니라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과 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또 엘리야가 주께서 주의 뜻을 좇아 합당하다라고 인정하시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엘리야가 신앙을 잃어버린 백성의 신앙 회복을 위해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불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단에 불을 구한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왜 응답하셨어요? 백성이 여호와의 불을 보고 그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기도가 합하여서 응답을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구 절 말씀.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하니.
여러분, 백성이 제단에 불을 보고 <coughs> 제단에 불을 보고 비로소 바알과 아세라 신이 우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엘리야와 함께 바알의 제사장 사백오십 인을 처형하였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었던 엘리야, <coughs> 주 하나님께서 합당하다라고 인정하신 주의 뜻을 좇아 기도를 드렸고, 결국 그는 영적인 어두운 시대를 밝혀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멘.
특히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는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삼 절 말씀과 같이 영적인 때를 분별합니다. 주의 재림의 때를 분별합니다.
아멘.
시대를 분별하고 사명을 감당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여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뱀 같은 지혜는 옛 것을 벗어버리는 것이다.
둘째로 뱀 같은 지혜는 옛 것을 벗어버리는 것이다.
여러분, 뱀은 피부가 성장하면서 더 이상 기존의 피부 안에 자기 몸을 의탁할 수 없게 됩니다. 이 때문에 뱀은 성장하는 과정에 있는 옷과 같은 옛것의 피부를 제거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탈피라고 하는데, 허물을 벗는 것이라고 하는데, 보통 몇 주에서 몇 달 간격으로 이루어지고, 탈피한 뱀은 성장한 몸집에 맞는 피부를 형성합니다. 이 때문에 주 예수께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육신을 입은 인간은 성장기가 있고 성장이 멈추는 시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성장은 무한합니다. 왜 무한한가? 주 예수에게까지 성장해야 하기 때문에 영적인 성장은 무한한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여러분, 각 성도는 주 예수의 지체입니다. 그리고 예수에게까지 자란다고 한다면은 일생 동안 신앙을 제 아무리 열정적으로 했어도 아직 부족한 거예요. 예. 그래서 각 성도는 예수의 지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결속을 이룬 성도마다 자라게 합니다. 영적으로 자라게 합니다.
아멘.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자라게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성도는 성장을 소망하는 분량대로 영적인 탈피를 해야 됩니다. 영적인 허물을 벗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탈피해야, 허물을 벗어야, 옛 모습을 벗어버려야 성장한 모습이 드러나기 때문에 탈피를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옛 모습을 고집하면 안 돼요. 우리는 우리를 항상 새롭게 다져나가야 된다.
아멘.
그런데 뱀은 성장하기까지 몇 주에서 몇 달 간격으로 탈피를 하지만, 허물을 벗지만 성도는 일생 동안 영적인 탈피를 해야 합니다.
아멘.
왜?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제시한 하나님의 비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생 동안 여러 정황에서 탈피해야 된다. 허물을 벗어야 된다. 믿습니까?
아멘.
그런즉 성도마다 인생의 연륜이 깊어간다고 하여 또 여러 문제 가운데 있다 하여 스스로 탈피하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허물을 벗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허물을 벗어야 된다.
수시로 허물을 벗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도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는 모양을 분별하고 또 여러 문제 가운데 있다 하여 스스로 탈피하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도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는 모양을 분별하고 성령을 의지하여 그 모양을 따라 분량대로 허물을 거듭하여 벗고 주의 형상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뱀 같은 지혜는 영적인 건강을
셋째로 뱀 같은 지혜는 영적인 건강을 잃어버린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다.
잃어버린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일생에 살면서 육신적으로 건강하기만 합니까? 건강을 잃어버릴 때도 있어요. 영적인 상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일생 동안 영적인 건강을 여러분 유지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건강을 잃어버릴 때도 있어요. 여러분, 뱀의 피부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마모되고 외부의 환경에 의해 손상이 됩니다. 이때 뱀은 탈피하여 허물을 벗어서 새로운 옷, 즉 새로운 피부로 교체하여 자기 건강을 유지합니다. 이것이 뱀의 지혜예요. 그런데 주의 백성, 주의 성도들이 일생 동안 여러 상처를 입습니다. 육신적인 상처뿐만 아니라 영적인 상처와 정신적인 상처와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이 때문에 성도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좇아 때때로 영적인 건강한 상태를 잃어버린 자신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멘.
오랜 시름에서 발생한 영적인 상처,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발생한 영적인 상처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건강을 잃어버린 자신을 인정하는 성도마다 신앙의 발로에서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을 인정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기록된 바 내가 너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이시니라.
여러분, 많은 민족을 약속받은 아브라함, 자녀를 약속받은 아브라함은 생리적으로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죽은 자 같은 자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죽은 자 같은 생리적인 악조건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창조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아브라함은 태의 문이 닫혀 죽은 자같이 되었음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의 나이 백 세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대로 응답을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성도는 세월에 남은 상처의 흔적으로 죽은 자같이 돼버린 영적인 상태를 치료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아멘.
뱀이 탈피하여 뱀이 허물을 벗어서 상처를 극복하고 새 옷, 즉 새 피부를 갖듯이 신앙을 의지하여 치료를 위한 탈피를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자신이 시도하지 않으면 누가 대신해 주지 않아요. 스스로 죽는 거예요. 그러면 상처로. 마모와 상처의 흔적이 있는 옛것의 기억에서 신앙을 의지하여 허물을 벗어야 한다. 탈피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과 같이 성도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되었습니다.
아멘.
소망이 없는 자가 아닌 소망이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땅의 것을 구하는 자가 아닌 하늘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아멘.
자신의 삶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 성도는 육체 가운데 살지 않습니다. 상처받은 과거를 들추지 않습니다. 아직도 육체 가운데 있기 때문에 불협화음이 끊이지 않는 모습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의 삶을 위해 복음에 합당하지 아니한 자아를 탈피하고자 합니다. 그 일에 허물을 벗고자 하는 거예요. 미련한 자아가 탈피를 어렵게 한다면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의 성령께 능력을 구하고 반드시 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으로 허물을 벗어야 됩니다. 탈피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이틀 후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가 밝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금년 마지막 주의 날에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하신 주의 말씀을 새해 비전으로 수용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새해 금년보다 더 성장해야 하는 영적인 우리의 모습, 새해 금년보다 더 충성하고 헌신해야 하는 영적인 우리의 모습을 담아낼 수 있도록 구태한 것에서 탈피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진리의 거울에 우리를 비춰보고 구태한 것들을 청산하고 새해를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